요셉이 애굽으로 내려가 보디발의 가정에 총무로 있을 때에나 또한 억울한 누명으로 옥에 갇혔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그의 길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그루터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인생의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이 머나먼 타향으로 팔려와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다고 하는 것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밑바닥 인생이 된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의 삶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노예로 팔려왔지만 그는 친히 대장 보디발의 눈에 들게 하셨고 억울한 누명으로 옥에 갇혔을 때에도 간수장의 신임을 받아 모든 사물을 처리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요셉을 보는 성경의 시선은 굴곡 없는 평탄한 삶이 형통이 아니라 고난으로 얼룩진 인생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의 인생은 형통한 인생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 하나님의 인도를 바라는 자들과 동행하시고 범사에 그들을 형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위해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셨습니다. 훗날 그 아버지와 그의 형제와 모든 애굽 사람과 모든 열방이 그를 통해 생명을 보존케 하셨습니다. 이처럼 요셉은 세상을 구원하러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우리를 세상에 복을 중재하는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지금 나는 누구를 위하여 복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까? 아무쪼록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는 자녀가 아니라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그루터기 가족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